한미 FTA 재협상안은 픽업트럭의 관세 부과 시한이 연장됐으나 두 지역은 현재까지 미국과 FTA를 체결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이다. 미국 국적 브랜드들의 누계 판매량 또한 현행 쿼터 물량 2만 5천 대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여기에 한국 GM이 미국에서 수입한 쉐보레 임팔라 3603대, 볼트 EV 563대, 카메로 SS 513대, 볼트 볼트 60대를 합친 대수 또한 24,758대에 머무르는 수준이다. 현대차 또한 오는 2020년 경중형급 차체를 갖춘 픽업트럭을 북미 시장에 론칭할 계획이다. 국산 픽업트럭의 관세 부과 만료 시기가 2041년으로 연장됨에 따라 현대차의 픽업트럭은 미국에서 생산될 가능성은 유력해졌다는 평가다. 다만 현대차 노조가 FTA 재협상안에 즉각 반발함에 따라 이는 노조 갈등의 새로운 불쏘시개로 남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 규격은 브레이크 시스템, 타이어, 램프류, 사이드미러, 윈도우, 시트 벨트, 차량 식별번호, 시트, 휠 등 powertrain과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는 부품류의 안전 기준을 포함한다. 이는 수입차 업계 최대 현안인 배출가스 인증 문제와는 무관한 규제로 쿼터가 늘어나더라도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를 띠는 이유다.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미국 연방안전기준 FMVSS에 따라 국내에 수출할 수 있는 자동차의 대수를 2만 5천 대에서 5만 대로 확대받았다. 현대차 픽업트럭은 2020년 경현지 생산이 유력. 미국은 북미 자유무역협정 나프타 체결 국가인 캐나다, 멕시코를 제외한 타 국가에서 수입되는 픽업트럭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 이와 같은 미국 정부의 수입산 픽업트럭 관세 부과 조치는 자국 산업의 보호 조치와 일자리 창출이 주된 목적으로 꼽힌다.
지난 2017년 미국 시장에서 판매된 픽업트럭 대수는 총 282만 2,843대로 작년 미국 자동차 판매 비중의 약 16% 수준의 비중을 차지했다. 이에 따라 포드, GM, FCA 등 현지 브랜드는 물론 도요타, 혼다, 닛산 등 미국에 진출한 업체들은 북미 지역에서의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 픽업트럭을 생산 중에 있다. 국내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닌 이유다. 지난 24일 현지 시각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서명한 한미 자유무역협정 FTA 자동차 부문 재협상안에 따르면 2021년 철폐가 예정됐던 국산 픽업트럭의 25% 관세는 2041년까지 연장된다. 국내 브랜드가 픽업트럭에 대해 25%에 달하는 고율의 관세를 20년간 부과받는다는 점과 미국 제조사가 국내 시장의 차량 도입 편의를 제공받는다는 점은 불평등한 조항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지만, 이는 국내 자동차 산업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 수입차 업계의 한 관계자는 국내 배출가스 규정은 미국과 유럽의 규정이 혼재된 개념인데다 유일무이하거나 더 심한 경우도 있다며 안전 규제를 충족할 수 있는 쿼터가 10만 대로 늘어나더라도 그 브랜드에서 국내의 배출가스 규제를 맞출 차가 없다면 의미는 없는 제도. 미국산 자동차의 수입 쿼터가 5만 대로 확대되더라도 국내 자동차 산업에 미칠 영향이 미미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자동차 업계의 한 관계자는 사실상 한국산 픽업트럭을 미국에 팔 수 없다는 점이 숙제로 남게 됐지만 미국과 멕시코의 북미 자유무역협정 개정안에 비춰본다면 국내 산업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만한 내용은 없었다고 본다고 평가했다. 한편 미국과 멕시코는 지난달 북미 자유무역협정 네프터 개정안을 통해 해당 권역 내의 의무 부품 사용 비중을 현행 62.5%에서 75%로 상향 조정하는 새 협상안에 서명했다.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멕시코산 자동차는 미국으로부터 관세를 부과받게 된다.